옛날에는 예를 들어서 저기 팔십 년대 그때만 해도요, 자전차가 여기 들어오면 나가질 못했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자전거요.
예, 자전거를 끌고 갈 수가 없었을 정도로. 이 큰 시장에 우리가 죽는 거예요. 대기업한테.
재래시장이 죽으면 중소기업이 죽어. 중소기업이 죽으면 뿌리가 흔들려.
구청 시에서 살린다고 지금 재개발 들어가고 뭐 현대식으로 한다 그러지만 너무 현대식도 좋지 않은 것 같아. 전통시장이면 전통시장 다운 맛이 있어야지.
동네 어귀의 시장, 골목시장만도 못했죠. 말하자면은 옛날에도 왜 시골에만은 큰 부잣집이 있잖아.
음.
부잣집 있으면 저쪽으로 먼 데로는 가난한 집들 있잖아. 바로 영등포는 그런 식이야. 저 뒤쪽 옆으로 변두리라 이거지.
음.
가난한 집이야.
저거 한복이 뭐 큰 거 저거
아니, 왕.
뭐 배낭? 큰 거? 등산 배낭?
그러니까 왕 대자 있냐고.
있지. 여기서 상식도 없고 지식도 없었어요.
음. 장사에 대한
예. 그런데 좀 끼는 있었어.
끼?
예, 장사를 할 수 있는 끼. 여기 영등포가 그 당시에는 굉장히 화력이 집중타로 장사가 잘 되는 시장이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가게가 세 개야. 교복 자율화를 시켰어요.
음.
교복. 자율화를 시키는 바람에, 뭐 그래도 뭐 저희들이 가방을 만들면 일 년 농사를 한 이십만 개 만들어요.
음.
이십만 개. 그래서 그 다음 신학기에 그 물건을 다 이렇게 파는 거예요.
음.
근데 그게 발표되고
음.
우리한테는 큰 상처가 왔죠. 세계 모든 상표가 한국으로 상륙이 됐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상표는 거지가 돼버린 거예요. 십이억 부도를 냈어요. 예. 하루아침에.
음.
근데 그것도 일 년을 버티다가 결국은 안 되겠더라고.
음.
차라리 지금 후회를 한다면 그때 그 직업을 버리고 딴 직업을 하세요. 근데 미련 맞게 나는 죽어도 이걸 손을 못 놓는다.
음.
그래가지고 가다 보니까 결국 파산, 도산 다 된 거예요.
음.
제가 항상 가방하고 이, 대화를 많이 해요. 응? 여자 물건은 야, 너 왜 빨리 시집 안 가나? 좀 시집 좀 가라. 남자 가방은 야, 임마 너 좀 어떡해. 장가를 가야지. 빨리 가라. 어? 너 이러다가는 그 장가도 못 가고 너 혼자 살아야 돼. 그 말을 하고 나면 그날 시집을 가잖아요. 그렇게 기분이 좋아요. 그 말을 한 이십 년 했어요. 근데 그렇게 궁상을 떨면 재미가 있어요. 이 가방을 가방을 보는 게 아니라 사람을 보고 나이를 또 내가 측정하고, 한 장에 이천 원, 두 장에 삼천 원, 석 장에 사천 원, 다 장을 가져갈 때는 도매를 가상해가지고 다 장에 오천 원 주겠다. 이렇게 써놓고 삼 일 됐어요. 아, 정상적인 장사라면 이거 다 장에 오천 원이면요, 한 장 살 돈을 가지고 다 장을 사가는 거예요. 거기다가 여기 또 이, 이 색깔 매치도 잘 돼 있고. 그래서 또 그런 쪽에서 어, 오늘 시, 시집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뭐 이런 말도 하루 종일 또 오가는 거예요. 얘들하고 이제 써가지고 어디 갔다 오다가 아우 너는 왜 안 팔리고 여기서 청승밖에 청승밖에 어, 매달려 있느냐 말이야.
아직도 이러고 있냐.
이런. 아, 근데 이제 뭐 한 십 년. 근데 십 년 동안 가방에도 만져보고 장난감 같이 만져보다가 죽어야지.
삶의 터전이었지. 옛날에 어렸을 때부터 내가 세 살 때부터 우리 엄마가 여기 골목에 장사를 했어.
무슨 애정이라고. 애정. 애정 없다면 빈말이겠지 뭐. 애정이 있으면 뭐하고 우리가 서민들 무슨 힘이 있어.
그래도 내가 영등포에 온 지가 삼십칠 년 됐나? 팔 년, 칠 년 차인가 보다. 그래도 친정 같고 고- 고향 같으지. 딴 데 가면 못 살 것 같아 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애환이 서려 있지. 떠나는 것도 아쉽고 그냥 있는 것도 아쉽고.
이부, 포항, 대구 뭐 이렇게 따져보면 얼마 안 되잖아요. 군대 따지고. 그럼 여기 오시면 진짜 저는 여기가 뿌리죠.
그래서 어떤 때 갈망하고 직업을 손을 떼고 싶어도 과연 오십 년을 한 동네를 버리면 되겠는가. 세상에서 내 거를, 이 가방을 좋게 안 보더라도 내 직업은 내가 다듬고 나간다는 거예요.
And when it all fucks up, you put your head in my hands. It's a souvenir for when you go. I'm in misery where you can see me so, so much. And the more that we share will never keep your bright head from falling. The way is long, but you can't make it easy on me. And the more that we share will never keep our cold hearts from calling.